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 할 게임은 musedash라는 인디 음악 게임입니다.
Everyone even those who don't
오랜만에 긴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We hope you enjoy finding your own rhythm. Let's try it.
그럼 시작해볼게요. 와, 일단 그림체 너무 이쁘네요. 게임 설명으로 시작하네요. 쉬운데요? 아, 아직은 쉬운 건가? 와, 이거 보고 슈 생각났는데 점점 복잡해지네. 귀여운 모습에 그렇지 못한 행동. 어, 포기하나? 아, 진짜 웃는 얼굴에 그렇지 못한 행동. 발냄새 공격 성공! 어떻게 알았지? 오, 이제 진짜 시작인가 보다. 캐릭터 너무 이쁜데?
Let's look.
이제 진짜로 시작해봅시다. 시작!
Music. Ready, go!
그래도 아직 시작은 할만하네요. 과연 일 트 만에 깰 수 있을지.
이 부분 노래 완전 취향 저격이네요.
안녕 친구, 우리 싸우지 말고 말로 하자. 뭔가 좀 헷갈리기 시작. 겨드랑이 공격 성공. 어, 아직 안 끝났네.
뭐지? 엄청 어려워 보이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와, 일 트 만에 클리어하다니. 나 좀 대단한 듯.
과연 이번 판도 일 트 만에 성공할 수 있을지?
오, 이번엔 다른 캐릭터네. 노래만 들었는데도 어려워 보이네. 뭔가 어디서 많이 들어본 듯한? 아, 또 나타났네. 내 겨드랑이 공격이 약했나?
오, 리듬 좋다. 탄탄탄탄. 영상을 편집하는데 나도 해보고 싶은 느낌. 일러스트 이쁘다. 아, 편집하러 가야겠다. 그녀의 가 아니고 그녀의 였나?
자, 이번엔 어떤 공격을 해줄까? 덤벼 덤벼. 엠 무서워서 도망쳤네. 아쉽다. 다음은 내 비듬 공격하려고 했는데.
私の演奏に聞き惚れたかしら。
와, 또 일트만해. 원래 쉬운 거지?
뭐야, 전 구운 생선이 더 좋아요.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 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